지간신경종의 증상. 그다음 지간신경종이 어디라고요? 발바닥. 이게 발바닥이 아픕니다. 발바닥. 근데 여기가 아픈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체발란스운동 평생교육원 원장 이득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 발가락 무의식신경 마사지를 할 때 주의사항 아주 중요합니다. 발가락 무의식신경은 무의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지지 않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머리로 인식, 의식할 수 없어요. 그래서 무의식신경이라고 정의를 하고 발가락을 무의식신경 심장이라고 정의를 하고 지금 계속 평생교육을 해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저 교재도 그렇게 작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무의식신경 마사지를 할 때는 반드시 너무 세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 손으로 만져보고 역치 이상의 힘을 주면 안 되고요. 괄사를 이용한 숟가락이나 젓가락, 나무 젓가락 할 수 있지만은 이런 괄사, 아주 좋은 괄사가 있습니다. 그걸 살살 합니다. 살살. 왜냐하면 무의식신경은 피부 맨 위 정맥혈과 위로 흘러요. 무의식적으로 전혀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심지어 통각을 느끼잖아요. 피부에. 그게 무의식신경이 느껴지는 게 통각이에요. 그래서 그, 그 막힌 데를 살살살살살살 살살살살 하는 거예요. 자, 이게 정맥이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이거 발가락이 될 때 살살살살. 그러나 이게 막혀 있으면 되게 아파요. 아프면은 살 더 뛰고 하고. 그래서, 그래서 살살 하고요. 또 오래 또 해서는 안 돼요. 막힌 데는 금방 풀립니다. 풀리면은 시원해. 시원하다고 더 세게 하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이제 풀렸기 때문에. 그리고 본인이 직접 이렇게 하잖아요. 신체 이게 전기이기 때문에 세게 해도 내가 나의, 내 전기이기 때문에 스파크가 안 일어나요. 그래서 아픈지를 모르고 괄사를 하면은 피가 나도 아픈지 모르고 계속 해요. 여기서 교육을 받아갖고, 아, 이거 유튜브를 보고 따라서 하다가 상처 낸 사람들 많아요. 네? 그래서 상처 내면 안 되니까 내가 하는 것보다는 제삼자가 해줄 때 스파크가 일어납니다. 심지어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오는 내담자나 교육생들을 제가 만지잖아요. 만지기만 해도 쓰러진 사람도 있어요. 심지어. 네? 그 얘기는 제 에너지, 에너지 전기, 이저 진짜 전기가 좀 세다 그럴까요? 타고난 게. 그래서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만지기 전에는 살살 만지면서 그 다음 천천히, 그 다음 한두 번에 이거 모든 병이 낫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왜요? 뭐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동안 어, 신경이 안 통했던 걸 지금 바로 푼다 하면은 바로 푸다가 또 거기만 풀렸지 또 막혀요. 그래서 하루하루 한 달, 두 달, 한 육 개월 정도를 하다 보면은 효과를 안 볼 사람 하나도 없어요.
천천히 하는 겁니다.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간신경종의 증상. 그다음 지간신경종이 어디라고요? 발바닥. 이게 발바닥이 아픕니다. 발바닥이. 근데 여기가 아픈데 어디로 느껴져요? 이리 느껴져요. 자, 모양을 보겠습니다. 지간신경종의 전형적인. 자, 이 중족골이 무너졌어요. 지금 이렇게 튀어나와야 되는데 이게 안 튀어나오고 무너졌죠? 이게 올라와 있죠? 보시면, 보면은. 그렇잖아요? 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엄지를 구부려 보세요. 어, 이거 구부려서 어떻게 해요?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신경종의 대개 증상이 삼지와, 삼지와 사지. 이 사이에 이게 지간, 이 지간에 신경종, 신경염증이 생겼다라는 게 신경종이에요. 근데 사진 찍어보면 여기에 조금 무슨 뭐, 어, 종기같이 나와, 묵혀 있어요. 신경을 보호하려고 하는 거예요. 염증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 이렇게 뒤꿈치에 힘을 주고, 지금 여기 지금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걸어서 그래요. 어떻게? 좁은 신발 때문에. 좁은 신발 때문에 발가락을 구부릴 수가 없어요. 다 이렇게 걸었어요. 힘을 여기 안 주잖아요? 그럼 여기 안 아파요. 모양이. 근데 증상이 어떻게 났냐? 여기가 떡이 붙어 있는 것 같다. 껌이 붙어 있는 것 같다. 근데 그게 심해지잖아요? 뭐 열이 펄펄 나요. 그럼 찌르는 것 같다. 아주 기분 나빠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저희 신체발란스 운동 평생교육원에서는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에 힘이 안 가고 원래 조물주가 만든 그 설계대로 서서 생활하면 안 아파요. 그 설계가 어떻게 했냐면은, 자, 한번 땅에 여기 대고 한번 보겠습니다. 어, 하고, 여기 보겠습니다. 자, 이거 무너졌죠? 무너졌죠? 그래서 여기가 힘이 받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프단 말이에요. 자, 엄지를 구부려 보세요. 예, 구부려 봐요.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 여기를 좀 찍어주세요. 자, 아치가 붙어 있죠? 그럼 여기 안 아파요. 그럼 이렇게 어떻게 서, 서서 걸어 다니냐? 한번 서보겠습니다. 한번 서보세요. 자, 아치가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자, 생겼죠? 아치가? 아치가 생겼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 지금 지간신경종. 이게 아프세요? 안 아프세요? 발바닥? 안 아파요. 근데 이렇게 하려면 너무 힘들어요. 만져보세요. 자, 이렇게 하려면 너무 힘이 안 가요. 자, 지금 다 무너져서. 그러나 용구를, 하임신체 밸런스 운동 용구를 착용하면은 훨씬 이제 이게 많이 도와줍니다. 그래요? 이거 같이 벌려줘요. 벌려줍니다. 자, 벌려줍니다. 이렇게.
자, 구부려 보세요. 음, 아주 자연스러워. 힘이 아주, 아주 자연스러워요. 자, 같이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많이 구부리지 마시고. 자, 이렇게, 아니, 너무 많이 구부리지 마시고. 조금, 조금만, 여기도, 여기 대고. 자, 어때요? 이거 많이 벌어졌죠? 이거 좁았잖아요. 그럼 무너져요, 여기가 또. 그럼 아프단 말이에요. 여기는 반듯한데. 그러니까 좁은 신발을 신, 신어서 이렇게 돼버린다. 근데 이거는 기존 신발 신을 수 있겠어요? 못 신어요. 그래서 전용 신발을 신고 생활하시면은 어떠한 기능성 신발보다 신체 밸런스 운동 전용 신발을 신어야 돼. 넓어야 된다. 그 다음 이렇게 구부리게, 구부리게, 이게, 이거 구부려서, 응? 높이가 있는 신발이에요. 꽉 조이면 안 돼요. 예. 이게 지간신경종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신경종 마사지인데요. 근데 가장 기본은 우리가 엄지발가락입니다. 엄지발가락. 자, 살살 하라고 했어요. 살살, 살살합니다. 무시신경이에요. 전혀 몰라요. 자, 살살. 나 얼굴 표정을 잘 보면서, 잘 보면서 아픔나 안 아프나 잘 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끝에 지금 이제 이거 정맥혈관이 튀어나와 있죠? 이 위로 무시신경이 순환이 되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살살 해도 돼요. 살살. 자, 이렇게 풀고요. 그 다음 맨 끝에, 맨 끝에를 살짝 눌러줍니다. 어, 아파요? 살짝 해도 아프죠? 아파요? 절대 세게 안 됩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하는 거예요. 아파요. 음. 네. 그리고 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여기도 살살, 살살. 어, 우리 신경이 어디에 물리냐면 마디와 관절과 관절 사이에 그게 신경이 많이 머물러 있어요. 어디가? 맨 끝에, 맨 발가락 끝, 여기 힘을 닿는데, 여기 끝. 여기에 힘이 안 가서, 안 가서 아프죠? 응, 아파요, 아파, 오, 아파요. 이렇게만 살짝 해도 아픕니다. 예. 왜요? 지금 아까 지간신경 같이 넓이로, 어, 어, 이렇게. 예. 살살 해야 됩니다. 살살, 살살, 살살. 한번 야, 자꾸, 어, 자꾸. 콩 누르는 것보다는 살짝, 살짝, 한 영 점 삼 초 정도 잡, 잡으면 돼요. 어. 그 다음, 그리고 여기. 승모근 쪽이에요. 어, 그래서 지간신경종 있는 분들은 여기가 이제 가슴, 가슴이야. 가슴이 어떻게 있죠? 심장, 폐, 위, 간이 다 있어요. 다. 그리고 오장육부가 다 피곤한 거예요. 네? 어, 다. 다 피곤해, 다. 가장 그런 이제 폐가, 심장이 답답해. 네? 지간신경종이 가장 게 간, 심장, 폐, 간이 다 불편합니다. 지간신경종이. 그래서 위까지 불편하니까 어때요? 되게 짜증을 내요. 지간신경종 아주 예민하고 짜증냅니다. 네. 그 다음에 어떤다? 아까 뭐 떡이 붙어있다, 뭐 껌이 붙어있다, 후끈거린다, 찌릿찌릿하다, 아주 기분 나쁘게. 네? 바로 용구를 착용하고 바로 엄지를 구부려서 이렇게 힘을 주면은 이 증상 여기에 땅에 내 체중이 안 실리면은 이렇게, 이렇게 구부려지면은 안 아픕니다. 그냥 안 아파요. 거짓말같이. 염증이 아니기 때문에. 지간신경종은 염증이 아니라 신경이 모여 있어서 그때 물리적 힘을 받으면 통증이 느껴졌던 거예요. 신호예요. 신호. 신호. 지간신경종은 몸이 틀어졌어요. 그렇게 힘을 주지 마세요 라는 신호예요. 근데 우리는 그걸 아직 그 원인을 모르고 있었고 그래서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누가 고친다? 본인이 바로 서서 바로 생활하면 안 아파진다. 오, 이렇게 아프죠? 오, 시원해요. 이렇게 이렇게 살짝만 같아야 되는데 지금 얼굴이 찌그러져요. 네, 아주 간단합니다.